자, 계속 이어서 어, factor하고 레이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냐면 우리가 여태까지 한 것처럼 벡터라는 게 있다 그랬죠? 벡터. 그죠? 벡터라는 건 한 줄, 한 행, 한 행, 한 줄, 한 줄을 벡터라고 그랬고요. 그거를 물, 그걸 해주는 게 이거였는데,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거는 벡터들을 묶어서 모음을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중에 요인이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요인이라는 건 뭐냐면 범주형 데이터예요. 숫자가, 숫자로 돼 있지만 남자, 여자, 성별, 그 다음에 뭐 학력, 그러면 고졸, 중졸, 뭐, 아, 중졸, 고졸, 대졸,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factor가 왜 중요하냐면 R에서 우리가 통계 패키지를 돌릴 때 factor로 돼 있어야지만 얘를 남자, 여자로 구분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걸 해볼게요. 우리 factor에서 grade txt 아까 전에 해놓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factor로 처리하지 않은 경우와 factor로 처리한 경우에 대해서 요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저 factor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쳐볼게요. Plot. Plot. Plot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그래픽을 해주는 건데 찍어 찍어주는 거예요. Plot 해주고 여기에 x는 grade txt 점, 아, 점이 아니고 달러 표시, 그 다음에 브이 투 쉼표 y는 grade txt 해주고 v 뭐 쓰리든 포든 이렇게 해주면 <clears throat> 그림을 그리는데 x축에는 x축은 뭘로 해주냐면은, 자, 요거를 해주면, 체크해주면, 자, 설명을 해줄게요. 요 내용은 뭐냐면 x축은 남자 여자 성별에 따라서 x축을 만들어주고 y축은 이거에 따라서 만들어 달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를 치면 에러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factor로 인식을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부터 factor로 인식해줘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입력받았던 이거 있었죠? 여기서 이거를 문자형인데 지금 앞에 보면은 씨에이치알로 돼 있죠? 문자형인데 얘를 factor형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기존에 있는 거를 바꿔준다. 그럼 어떻게 주면 되겠어요? 갖고 와서 새로 바꿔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레이드, 아이고, 골뱅이, 아, 해주고 브이 투 얘를 자, 무슨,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때 업데이트를 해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업데이트를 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기 거를 갖고 와서 여기에 뭔가를 이렇게 처리해 주겠죠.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뭐예요? 삼이라는 걸로 추가해 줘라 이 얘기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얘로, 얘한테 집어넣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프로그래밍에서 수정하는 방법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프로그래밍에서는 프로그래밍을 코딩을 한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얘기하듯이 수정해 주세요. 이거는 뭐냐면 기존의 값을 없애고 새로운 값을 엎어치는 개념이죠. 그럴 때는 프로그램으로 코딩할 때는 항상 이런 방법을 씁니다. 자, 왼쪽 거 오른쪽 거 해놓고 오른쪽 거 얘를 자기 걸 불러 들어 갖고 와서 뭔가를 처리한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 다시 자기 거에다 넣어주면 돼요. 이게 프로그래밍에서의 수정이라는 개념이에요. 되셨죠? 갖고 와서 수정해 준 다음에 다시 자기 거에다 또 넣어주는 거예요. 뭐 업그레이드 이런 개념이란 게 아니고 항상 프로그램은 불러 갖고 와서 처리한 다음에 다시 자기 걸로 또 넣어주는 개념이 수정이라는 개념입니다. 됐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이제 이거를 뭘로 처리해 주느냐? 이걸 지우세요. 왼쪽, 오른쪽 걸 지우고 이제 여기에 새로 뭔가를 처리해 줘야 되죠? 그랬을 때 어떻게 처리해 주느냐? 여기다 factor, factor, 가로 열고 닫고 factor, factor로 만들어 주세요. 이겁니다. 자, 됐죠? Factor로 만들어 주세요. 엔터 치고 여기에 뭘 factor로 만들어 줄 건지를 이제 만들어 볼게요. Factor 해주고 grade txt 점 해주고 브이투를 grade txt에 있는 변수 이를 갖고 와라 이겁니다. 즉 자기가 자기 걸 호출했죠 지금 똑같이. 그 다음에 쉼표 얘를 갖고 와서 그러면 뭘 어떻게 처리해 줄 건데 엔터. factor라는 거는 이제 갖고 호출해서 얘를 뭔가를 처리해 주고 다시 집어넣어 주라는 거예요. 이제 뭘 해줄 거냐? 레벨, levels 됐죠? 어. 레벨은 뭘로 해주냐면은 C 이렇게 해주고요. 쌍따옴표 음, 됐어요? 여기다가 male, male 해주고 쉼표 해주고 똑같이 쌍따옴표 하자고 female 이렇게 쉼표 됐어요? 음. 자, 여러분들 대소문자 잘 구분해야 돼요. 여기 위에 V는 대문자예요. 소문자가 아니에요. 혹시 지금 소문자 친 사람들은 다 대문자 바꿔줘야 돼요. 얘 대문자예요. 전부 다. 됐죠? 아. 그 다음에 이 상태로 그냥 갑시다. 쉼표 지우고요. 쉼표 지우고 요렇게 요렇게 엔터 부분을 다시 바꿀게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엔터. 그 다음에 str 해주고 grade txt 아이고 해주면 여기에 브이투가 factor로 바뀌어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에 원래는 factor가 아니었는데 남자 여자 남자 여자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를 factor로 다 바꿔줬죠. 왜 이렇게 엔에이가 대문자 소문자를 인식해 주는데 까먹었네. 이게 잘못됐네. 자, 죄송합니다. 다시 와서 대소문자 인식한다고 얘가 제가 말씀을 해놓고 이거를 대소문자를 까먹었네. 죄송해요. 다시 처음부터 이거 다 지우고, 왜냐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죠? 어, 죄송해요. 다시 다 지우고 티엑스티에서 다시 갖고 와서요. 음, 여기 grade txt 갖고 오면 여기에 어, 요렇게 아까 전에 해준 거에서 male, female을 이렇게 어, 대문자로 바꿔주세요. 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제대로 들어왔죠? 그죠? 어, 여기 일일일일일일 이렇게 들어와 있죠? 어.
그러니까 대소문자를 인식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대소문자를 넣어줘야 돼요. 저처럼 아까 전에 소문자로 넣었더니 전부 다 엔에이가 나왔죠. 그러니까 실제로 프로젝트 하다 보면 계속 에러가 나요. 그럼 그걸 계속 찾아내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걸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 plot이 있었는데, 아, plot은 또 바꿔주고 해야 되니까, 아, 자, 요렇게 해볼게요. 여기다가 테이블 해주고 테이블 티엑스티라고 해볼게요. 아, 해주고 브이 투. 자, 그러면 뭐로, 뭐로 잡힙니까? 남자 이십오 개, 여성 이십오 개. 이렇게 해서 남자, 여자가 카운트로 잡히죠? 어. 보이시죠? 이렇게 남자 이십오 명, 여자 이십오 명 카운트로 잡혀요. 요거 테이블 그레이드 요렇게. 안 나와요? 다시 요렇게. 지금 요렇게 factor로 바꿔주면 요렇게 남자 여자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테이블로. 그럼 얘는 저장하기 컨트롤 S 저장하기 눌러서 우리 여기다가 공이 점 해주고 여기에 데이터 가져오기 점 R 이렇게 공이 데이터 가져오기 점 R 이렇게 해서 저장합시다. Save. 자, 그럼 여기 데이터 가져오기 저장돼 있죠? 음. 자, 우리가 스크립트로 저장을 해놔야지만 나중에 갖고 와요. 여기 밑에 있는 콘솔은 없어져요, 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렇게 가져오기 저장해놓고 쓰는 겁니다.